어느 대학 어느 학과 채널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고등교육 재정지원 현황에 관한 것입니다. 사학진흥재단에서는 대학별, 공공기관별 재정지원사업 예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학 및 학과의 발전적인 운영을 위하여 사용되는 것으로 대학과 학과의 재정 상태 및 발전 가능성을 확인하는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대학 어느 학과 프로그램으로 이동합니다. 첫 화면에서는 사용법에 대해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2페이지로 이동합니다. 2021학년도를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재학생은 정원 내 144만 명, 총인원 168만 명이 있습니다. 지원금액은 15조 원이 되네요. 1인당 수혜금액은 910만 원입니다. 중앙정부 지원금, 지방자치 지원금 수혜 모두 서울 지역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연도별 학생 1인당 평균액은 대체로 증가하고 있네요. 대학이라는 지원 대상 특성상 지원기관으로는 교육부 10조 4천억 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2조 6천억 원으로 지원금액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지원금액의 수혜대학을 순위를 매겨보면 서울대학교, 전남대학교, 한국과학기술원, 부산대학교, 경북대학교 순이네요. 사업 개수는 2021년 2,529개가 있었네요. 지원부처에서 중앙부처를 선택해봅니다. 경찰청, 고용노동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교육부 각각 부처별 지원사업이 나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개인 대상 지원사업이 있네요. 금융위원회에서는 디지털 금융 전문 인력 사업이 있네요. 대학 구분에서 4년제 대학을 선택합니다. 학생은 130만 명, 지원금액은 13조 원, 학생 1인당 수혜금액은 1,042만 원입니다. 대학 구분에서 전문대학을 선택합니다. 학생은 38만 명, 지원금액은 1조 7천억 원, 전문대학의 학생 1인당 수혜금액은 462만 원입니다. 대학을 기준으로 설립구분, 지역구분, 대학 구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설립구분을 국립 관련으로 선택해봅니다. 서울대학교, 전남대학교, 부산대학교, 경북대학교 순이네요. 국립대 1인당 수혜금액은 2,245만 원이네요.
경북대학교에 마우스를 올리고 오른쪽 버튼 클릭, 드릴 스루 사업상세를 클릭합니다. 국립특성상 인건비가 가장 높네요. 시설 확충, 개인 기초연구, 국가장학금 등으로 공공기관 재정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을 인천으로 선택해봅니다. 인천대학교와 경인교육대학교가 있으며 인천대학교의 사업상세를 볼까요? 국가장학금이 203억, 대학혁신지원사업비가 62억 원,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비가 24억이 있네요. 사립대 전남지역 대학을 선택합니다. 12,133명의 재학생이 있으며 지원금액은 618억 정도이며 1인당 수혜금액은 465만 원입니다. 4년제 대학 전체의 1인당 수혜금액 평균 1,042만 원에 훨씬 못 미치는 금액입니다. 지원금액 합계로는 동신대학교, 초당대학교, 세한대학교, 목포가톨릭대학교 순입니다. 사업상 세보기를 하면 국가장학금 지원이 가장 높으며 대학혁신자원사업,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어린이급식 관리지원센터 설치 운영 사업 등을 지원받았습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어린이급식 관리자 지원센터 설치 운영 등 학과 맞춤형 사업은 특히 해당 학과의 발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립대 경기지역 전문대학을 선택해봅니다. 11만 7,392명의 재학생이 있으며 지원금액은 4,636억 원이며 학생 1인당 수혜금액은 395만 원으로 전문대학 평균에 미치지 않네요. 지원금액 합계는 부천대학교, 대림대학교, 경복대학교, 연성대학교, 신구대학교 순입니다. 부천대학교를 클릭합니다. 재학생은 7,523명이며 1인당 수혜금액은 487만 원입니다. 1인당 수혜금액은 증가하고 있으며 2021년 사업 참여수는 29개로 다소 내려갔습니다. 부천대학교 사업상세를 클릭해봅니다. 국가장학금 외 사회맞춤 형산학 협력 선도사업, 대학일자리센터, 부천인생학교 운영 사업 등이 있네요.
개인 대상 지원 사업에 대해 살펴볼까요? 학자금 지원 사업, 지방자치를 선택해보면 지자체별 다양한 장학금 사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원이 지원 사업이 많으며 상세 사업으로 보면 다양한 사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원부처를 가평군청으로 제한해서 살펴볼까요? 4억 7천만 원의 지원금이 있었으며 학교 상세를 클릭해봅니다. 5개의 사업을 지원하였으며 51개 대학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장학금 사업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중앙부처를 선택합니다. 총 3.7조 원을 지원했으며 국가장학금이 3.5조 원입니다. 기타 사업은 사업명에 있는 목록이 관련한 사업입니다. 지자체의 장학금을 볼까요? 2021년 지방자치단체의 지원금액은 142억입니다. 강원이 65억 원으로 가장 많습니다. 본인 고향을 선택해봅니다. 봉화를 검색해볼까요? 봉화군청에서 제공하는 사업은 5개로 이장자녀 장학금이 있네요. 사업명의 이장으로 검색해볼까요? 이장자녀 장학금을 봉화, 칠곡, 평창, 홍천, 가평, 옥천군청에서 지원하고 있네요. 어느 대학 어느 학과 채널이었습니다.